김병걸의 이런가요 저런가요. 에, 오늘의 얘기는 조항조의 사나이 눈물에 대한 사연입니다. 지금 가지 않으면 못 갈 것 같아. 이렇게 시작을 하죠. 노래가 이 타이밍을 강조하는 문장입니다. 에, 그래서 이 노래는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당시 최고의 히트곡입니다. 자, 제 방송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혹자들은 이 노래의 하이라이트가 어디냐? 뭐가 히트가 됐겠느냐? 어떤 얘기를 해서 까만 숯덩이 가슴 안고 삼켜버린 사나이 눈물에서 나오는 까만 숯덩이를 이렇게 얘기합니다만은 저는 그렇게 보질 않고 지금 가지 않으면 못 갈 것 같아. 요 대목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예, 이 첫 줄이 이 가사가 이게 곡이 먼저 돼 있었는데 원래는 유갑순이가 부른 이대로 타인이라는 노래가 천구백팔십육, 칠 년도에 발표했던 노래가 있습니다. 아쉬움에 울던 이 밤이 가면 우린 이제 영원히 타인인 것을 이렇게 나가는 건데 그것을 유갑순이가 일본으로 활동하러 떠났죠. 그리고 난 뒤에 한 십 년은 안 됩니다만 한 구 년쯤 흐른 후에 이 노래를 가사를 다시 바꿨습니다. 바꿔서 사나이 눈물로 만들었는데 이게 첫 줄이 영 생각이 잘 떠오르질 않았습니다. 첫 줄이 다디단 딴따다 딴띵 딴띠단 이 멜로디인데 여기가 떠오르질 않아 가지고 고민하고 있던 차에 제 친구 한 녀석이 강남에서 제 집이 강북이었거든요. 전화가 왔습니다. 야, 넘어가자. 지금 가지 않으면 안 된다. 이래서 지금 가지 않으면 못 갈 것 같아. 그래서 그 대목을 이 친구가 가사를 뭐 절반 써준 거죠. 시작이 반인데 그렇게 해서 야, 그거 어떡하 하고 들여다보니까 절묘하게 음표하고 맞아떨어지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시작한 게 사나이 눈물입니다. 조항조는 에, 오랜 무명 생활을 겪었습니다. 실력에 비해서 아주 운이 없었던 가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군에 있을 무렵에 서기 천구백구십구 년 이란 그룹의 리드싱을 하면서 포구란 노래로 조금 알려지긴 했습니다만 에, 별 재미를 못 보고 미국으로 가버렸죠. 그리고 와서 이 박우철 씨가 먼저 취입했던 남자라는 이유로를 에, 조항조가 리메이크해서 에, 입지를 고릅니다. 그리고 당시에 아이엠에프 때문에 이 노래가 남자들의 말 못하는 서름, 그 슬픔, 울음을 대변하는 노래처럼 돼가지고 이 노래가 에, 크게 각광을 받았습니다. 이후 이 사나이 눈물로 비로소 십 대 가수 반열에 들어서서 오늘의 최고의 가수로 우뚝 서게 된 것입니다. 그렇게 됐는데, 그래서 에, 이 당시에 이 노래방이라는 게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부산에서 이 상륙했습니다. 원래 일본의 가라오케가 들어와서 이렇게 올라왔는데 구십육 년도만 노래방이 막 자리 잡기 시작할 무렵입니다. 그래서 그때 이 노래가 얼마나 많은 인기를 얻었는지, 당시에는 뭐 스탠드바나 또 혹은 주점에 가면은 이 밴드들이 사나이 눈물을 무지무지 연주해가지고 길 가다 여기서도 들리고 저기서도 들리고, 그래서 저에게 아주 많은, 에, 행운을 갖다 준 그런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저는 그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설운도에 다 함께 차차차, 구십삼 년도에 편승엽의 찬찬찬, 그리고 구십육 년도에 조항조의 사나이 눈물, 이 이 년 삼 년 터울로 세 곡의 최고의 히트곡이라고 할 수 있죠. 당시에 국민가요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천년바위의 작사가 장경수 형은 제게 여기까지가 우리 전부였다면 더 이상은 욕심이겠죠. 이 대목을 또 하이라이트로 꼽더라고요. 근데 저는 첫 줄 가사가, 에, 주요하지 않았나, 이런, 에, 얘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다음 시간에는 언젠가 이 조항조 씨 모시고 그 이후에 제가 한 서너 편을 같이 했습니다. 같이 이 방송에 직접 모시고 한번 얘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.
지금 가지 않으면 못 갈 것 같아. 아쉬움만 두고 떠나야겠지. 여기까지가 우리 전부였다면 더 이상은 욕심이겠지. 피할 수 없는 운명 앞에 소리 내려 울지 못하고 까만 솥덩이 가슴 안고 삼켜버린 사나이 눈물. 이별할 새벽 너무 두려워 이대로 떠납니다.